아,
장실 갔다 올 테니까 기다려 동민이 형 하는데 응, 동민이 아니야. 테이라? 테이라? 지금 살짝 아침이라 기분 좋아서 봐줌. 단판 다와바 레이나 제외 엔트리, 치밥님 엔트리 제외 픽, 다와바 팀 삼 등 이상 승리 시 오억. 오케이. 지금 제가 두 판 다 오버대신데 아무래도 이거 챔피언스 팬텀 살짝 갈아 끼울 때가 왔다. 아, 다와바는 프로토콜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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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토콜이지. 나도 인정. 바로 프로토콜 갑니다. 자, 그러면 프로토콜 프로토콜 팬텀 가보도록 할게요. 이걸로 제가 일 등 먹겠습니다. 아니 근데 솔직히 프로토콜 했을 때 펌치야 나 장난 아니었음. 지금도 장난 아니야. 아, 난 피닉스 보여줘야겠다. 다닉스 다닉스 좀 믿음직스럽나?
어어어어 어, 어.
맞지? 진짜? 오케이.
가보자 천지라.
어어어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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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해야 돼. 어?
아, 이겨야 돼?
어, 승리해야 돼. 아이.
어차피 실패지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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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형 튀어나갔어.
아니. 와.
한 명 남았습니다.
해버려. 아, 저지가 존나 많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 수비팀 승리.
세세요.
수비팀 승리.
아, 아, 아니 나 씨발
공격팀 승리.
아신
매판 못 파네 못하는 판이 없는데 씨. 아, 지금 프로토콜 어차피 지금 세 판 해봤는데 잘 안 되잖아. 지금 이게 프로토콜이 안 된다는 건 뭐야? 근본 가야 된다는 얘기야. 근본. 어? 바로 근본 도깨비 들어가겠습니다.
어, 부분 도깨비?
도깨비 흰색. 이 근본 도깨비 흰색은 아무도 못 이기거든. 야, 메인 레이나 필. 레인 필인데 저거 백칠.
한 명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아, 이거 설 조금만 더 오른쪽이었으면 이거 할만했는데. 할 건데요? 꺼져!
승진시 킬당 만원.
에? 에? 가자! 어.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역시 도깨비 팬텀이 근본인가? 오! 깔끔하잖아 그냥. C에 세 명 있어? 응, 꺼져. 내가 다 잡아 죽여. 나올 때가 되었어.
이제 연막?
걸었어. 뒤지시.
적군이 한 명 남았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어딘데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씩 가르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쓸모없는 녀석.
오케이! 우후!
나 너무
우와후! 어, let's get it.
최종 라운드.
아 근데 아스트라 목소리 너무 우렁찬 거 아니냐고 존나 놀랬어.
아, 이렇게 해줘야 인지를 한다고.
난 쓰러뜨리자.
삐삐삐.
아니 챔버를 못 잡았구나. 가라지 가라지 오면
Garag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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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arage. 아, 제발 한 번만 해줘. 진짜 너 진짜 진짜 제발 이거 한 번만 해주면 내가 인정할게. 상대 제트랑 스카이가 내가 보기에 이거 좀 약간 쎄하거든? 특히 제트가 쎄한데 한 번 해주면 안 될까? 많은 걸 바라지 않을게. 이번 라운드만 해줘. 이 대일 클러치.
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 대일 클러치 한 번 해줄래?
요.
뒤에 오퍼.
그렇지. 빠르게 해야지. 빠르게 해야지. Smoke 쳐야지. 그렇지. 백사 clear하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그렇지. 스탈 사운드. Fake 이후에 사 초. Nice!
고각이 힘드네.
캐리!
똑똑해봐라.
와, 나 진짜 간절해. 이거 이기면 개꿀이란 말이야. 승리시 kill당 일억이라는 건 이거는 엄청난 big mission.
올라간다.
제발.
킬구만에 돈 없어.
<laughs>
내가 처리했어.
야, 삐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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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창.
스파이크 설치.
잘 가라.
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매매매매매매.
롱 롱 롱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! 호! 이거지 이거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괴물 처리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삐쳐 내면 안 되겠다. 쟤네 삐쳐싸움 잘한다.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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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B sound, no, no. B sound, no, no. What the fuck sound, no, no. 좀 천천히 해주세요. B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
어디 보자.
좀 조용히 하는데 뭘 조용히 해. 조용히 할 거면 저기 그 어? 스풀 라디오 들으러 가.
스파이크 설치.
제트피.
쓸어버렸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, 저거 진짜 저거 제트만 잡았으면 진짜 진짜 아 제발. 아.
라운드가 많아질수록 킬많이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기로 해요, 우리.
아니요, 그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빨리 끝내고 싶어요. 야, 왼쪽에 있다.
야, 이 층 이 층 이 층.
아, 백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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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! 제발! 제발 좀 해라. 이거 아니잖아.
라운드 하나씩이 끝날 때마다 리액션이 정말 맛이네요.
올라갈게.
크크.
<laughs>
저기가 좋게.
가라이 둘. 들어왔음. C 들어왔음.
이번엔 운이 없네.
깜들아. 하나 더 있음 레이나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붙었어 붙었어.
문까지 뚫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아, 제발 제발.
다른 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 삼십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o!
아, 진짜 씨발
Wow! Jesus Christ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, 쇼쇼쇼쇼.
No!
어, 나이스.
수비팀 승리.
제제.
대대요.
역시 예상대로야.
와, K맨 브이패, K맨 브이패. 야, 근데 팬텀 도깨비 야무지다. 도깨비 팬텀 쓰자마자 바로 이십사 킬. 역시 근본 일 tier인 이유가 있죠. 근본 일 tier 스킨 이십사 kill, 흰색 바로 carry.
지발.
아이고, 어떤 거 하실래요? 사장님 원하시는 거 있나요?
법방.
그건 곤란합니다. 그런 곳은 아니에요 사장님. 그건 아니라 가지고 죄송합니다. 그건 아닌데요. 여기까지.
공격팀 승리.
와이 치즈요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후원해주신 분 아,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. 음, 바이바이.